쌍계사 중창주 고산당 혜원대선사의 덕화를 기리는 부도탑과 행적비 제막식이 지난 29일 경남 남해 금산 보리암에서 봉행됐습니다. 보광 덕민대종사를 비롯한 고산문도회와 원산 법등 대종사 등 원로의원 스님 등 500여 명이 고산대선사의 공덕을 되새기고 기렸습니다. 주지 경담 스님은 큰 스님의 말씀을 잘 실천하고 어긋나지 않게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쌍계사 회주 영담 스님은 문도를 대표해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은사 스님의 유지를 잘 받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고산대선사는 1933년 경남 울주에서 태어나 동산 스님을 은사로 출가했으며 1975년 쌍계사 주지, 조계종 총무원장, 쌍계총림 초대 방장 등을 역임했으며 2021년 법랍 74년 세수 88세로 원적에 들었습니다.